아멘. 오늘 마가복음 1장 앞부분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메시아에 대한 증거들에 대해서 함께 찾고 우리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 구원자 되심을 다시 한번 굳게 확인하고 믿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첫 시간에 마가복음을 기록한 저자 마가에 대해서 나누었죠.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지만은 나중에 베드로의 통역관이 되어서 이 베드로가 사실 갈릴리 바다에서 이렇게 잔뼈가 굵은 어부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님의 수제자로서 사명에 불타고 은혜가 충만했지만은 사실 어떤 의미에서 베드로를 옆에서 잘 보좌할 그런 비서가 필요했는데 그가 바로 이 마가였고, 또 이 마가는 어릴 적부터 부잣집에서 공부를 많이 한 그런 청년으로 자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베드로의 통역관으로 활동을 했다 하는 기록이 이 초대교회의 여러 자료들에 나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가복음서를 쓰게 된 것은 굉장히 급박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우리가 조상 대대로 기다렸던 바로 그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것을 밝히 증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은 어떤 복음서보다도 제일 먼저 쓰여졌고 또 급한 절박한 상황 가운데, 박해받는 상황 가운데, 네로의 박해 가운데 고통받는 우리 기독교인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불어일으키기 위해서 썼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3년 공생애 중에서 긴 교훈이나 설교보다는 아주 능력으로 사역한 그런 치유나 또 기적을 베푼 그런 사건들을 중심으로 기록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3분의 1이 예수님의 가장 메시아로서 이 땅에서 하신 사역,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속량하신 그 십자가 사건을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행적을 처음으로 기록한 이 마가는 오늘 본문에서 이 기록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행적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복음서를 쓰면서 제일 먼저 뭐라고 시작합니까? 바로 복음의 시작이라, 예수님을 복음의 시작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이 복음으로 예수님이 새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이 마가가 서두에 말씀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면 이제 인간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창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러므로 복음으로 시작되는 새 세계가 우리에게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율법과 죄의 노예에서 이제 복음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 놀라운 구원 사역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 참 자유와 영생을 누리는 새 시대를 우리가 맞게 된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누구라고 일반적으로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까요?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말 예수님을 정확하게 믿고 있는지 이 아침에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마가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증거하고 있습니까? 마가는 그 예수님의 생애 업적을 기록하면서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바로 메시아다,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아, 그리스도란 말이죠. 기름 부음 받은 자, 자기 백성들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다라고 이 마가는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 독생자를 보내는데, 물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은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마가는 서두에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육체적으로 고통받는 우리 인간들, 영적으로 또 죄의 노예가 되어서 평생 죄에 끌려 살다가 영원한 지옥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을 해방시키기 위해 오신 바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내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고 준비한 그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마가가 우리가 기다리던 바로 그분이다. Good news, 바로 복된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이 되는 분이다 라고 서두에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오늘 서두에 11절 말씀을 읽었는데 하나님은 이 마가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이고 또 good news 복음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는 한 세 가지 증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요한을 누구라고 생각했는가 하면 정말 참 선지자다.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32절에 가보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저희가 백성을 무서워하는지라 그랬죠. 이 요한은 아버지가 당시 대제사장 사가랴였고 그 엄마 엘리사벳도 바로 제사장 계열 아론의 후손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포악한 군주 앞에 두려워 떨면서 살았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땅을 당시에 로마가 분할 통치를 했는데 이 지역에 헤롯 안디바가 통치를 하면서 이복 형제, 배다른 형제의 아내를 빼앗아서 힘으로 자기 아내로 삼았죠. 그런데도 모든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 할 것 없이 다 침묵으로 일관했죠. 그러나 요한은 이 헤롯 안디바의 잘못을 정면으로 꾸짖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는 광야에 나가 낙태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 야생꿀을 먹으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렇게 외쳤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들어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사실 그러면서 온 거죠. 그래서 회개하고 죄를 씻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데 성경에 보면 바벨론 포로 이후에 그만한 선지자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았던 그가 사실 무엇이든지 말하면 백성들은 다 옳다고 믿었던 바로 그 세례 요한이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메시아다라고 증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요한은 자기 스스로 그렇게 꾸며내서 증거할 사람이 아니죠. 구약에 이미 이 메시아의 길을 평탄하게 하기 위해서 예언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앞 2절 3절에 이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3절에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라, 이렇게 예언된 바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오신 선지자입니다.
바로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가? 오늘 8절에 보니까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니라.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세례를 베푸는 분이다 라고 말하죠. 다시 말하면 그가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다, 이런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이 구약에 정통했던 당시 유대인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다 알아듣는 거예요. 그 앞에 7절에도 보면 그래서 자신은 뭐라고 말합니까? 종으로서 예수님의 그 신발끈조차도 멜 수가 없는 존재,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라고 스스로 낮춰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새 시대를 여는 주인공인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당당하게 증거하고 또 믿음의 공동체를 우리가 새롭게 든든하게 세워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의 메시아다라는 증거는 오늘 10절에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10절 말씀 볼까요? 곧 물에서 올라오실 새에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는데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다 그랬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하나님의 아들 바로 성자의 영입니다. 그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내려온 것을 세례 요한도 또 거기에 함께 있던 많은 사람들도 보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바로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메시아다라는 것을 사실 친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증거는 바로 성령님이 이렇게 비둘기같이 임함으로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 내 생각, 내 지식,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또 성경이 분명하게 그렇게 가르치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다음 성경 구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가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감동 감화가 있어야지 예수님을 구세주, 로드, 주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처럼 믿는 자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났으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함, 지배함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누구나 살아가면서 무언가에 다 지배를 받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이 그 사람의 인생을 지배하고 자식이 지배하는 사람도 있고요. 사실 이민생활에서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을 지배하는 것은 아마 한국 드라마나 뭐 연속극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일주일 동안 그것만 기다리면서 그 기다리는 재미로 살아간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는 걸 제가 옆에서 들어봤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지배하는 사람이죠. 성령 충만을 받으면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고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태산도 넉넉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말하는 스데반, 누가 당할 수 있었습니까? 성령의 충만해서 일하는 사도 바울, 그 앞길을 막을 자가 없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할 때에 시작한 일은 기어코 끝내고야 맙니다. 우리 사람들의 힘은, 의지는 미약하지만은, 그래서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지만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할 때 끝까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착한 일을 시작한 하나님이 능히 성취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도 이렇게 성령 충만을 받기를 힘쓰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죠. 바로 이 성령님이 먼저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라는 사실을 오늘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이 친히 바로 그는 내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증거하는 대목이 11절에 나옵니다. 11절 우리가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리라.
아멘.
여기서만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증거해 준 게 아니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바로 내 아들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 번 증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변화산에서 마태복음 17장이죠. 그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바로 사랑하는 세 제자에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잘 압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수난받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8절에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예수님이 기도할 때에, 간구할 때에 친히 하나님이 응답하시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로 박해 시대처럼 힘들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 우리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믿는 만큼 큰 힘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추가로 마가복음을 쭉 읽다 보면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고 마귀를 쫓는 일을 하시는데요. 그때마다 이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고 증거를 하죠. 원래는 귀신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당장 쫓겨나게 생겼을 때 다급하니까 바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때 정직하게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을 하는 것을 여러 군데서 볼 수 있는데 1장 23절 이하 24절에 보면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는 말입니다. 3장에도 가보면 11절에 더러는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꾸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이 귀신들도 다급하니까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정직하게 고백하면서 어떻게 귀신들도 예수님께 긍휼을 구하는 거죠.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바로 우리 구원자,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렸던 바로 그 메시아입니다. 안타깝게도 아직 이 예수님을 그 유대인들은 메시아인 것을 믿지 않고 있지만은 그분은 십자가에서 오고는 모든 인류의 모든 죄를 거기에서 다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이 주님을, 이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주님을 우리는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또 그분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우리 주님이 오늘도 당신의 말씀과 또 성령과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 주님만을 바라보며 인도함을 겸손하게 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피곤하지만은 우리의 잠을 깨우시고 주의 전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찬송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믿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내용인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다시 한번 여러 증거들을 통해서 확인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 되심을 믿는 믿음 위에 다시 굳건한 반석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를 드립니다. 이 주님을 우리의 삶의 인도자로 또 목표로 삼아 늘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리하여 정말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제자로 온전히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